님의 미소, 김달수. 밤새 수척해진 거리의 풍경, 가득 찬 가을빛 따라 하루를 열면 연두빛 바람이 산너울에 춤춘다. 갈색으로 점철된 시간의 파도, 여운으로 깔린 시린 새벽을 타고 넘다. 신기루의 유혹으로 가을이 반짝이고 있다. 모두의 가슴에 거부할 수 없는 산소로 승화한 거리엔 님의 모습으로 안겨오고 새벽 끝 열린 아침뜰에 덩그러니 밝아오는 가을 햇살, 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넘쳐 하늘 가득히 그리움을 채워넣는다.